예, 저는 오늘 경남 진주의 상가를 감정하기 위해서 의뢰자분에게 연락을 받고 이곳에 오게 되었습니다. 의뢰자분께서 자기가 마음에 드는 어떤 상가를 매입을 하려고 하는데 아는 그 타로를 본 지인이 그 상가에 수맥이 흐르고 있어서 본인에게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친다고 해서 정말 그것이 사실인지 또 이 상가를 매입을 해도 좋은지 안 좋은지에 대해서 알고 싶어서 저에게 의뢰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상가를 감정하고 나서 의뢰분에게 궁금해하는 부분에 대해서 또 상가를 매입을 해도 좋은지 아닌지 또 상가가 어떤지에 대해서 감정을 하고 난 결과를 의뢰자분에게 전해주기 위해서 이것도 경남 진주까지 출장 감정을 나오게 되었습니다. 예,
그 신을 내리 받은 사람은 아닌데 그런 쪽으로 공부를 조금 해서 타로를 해가지고 진주에서 꽤나 그래도 또 좀 돈을 번 형님이 있거든요.
예,
저랑 엄청 친하게 지내는 형인데 그 형한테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제가 다른 이런 뭐 일적으로 일하는 사람도 결정을 내리고 그 형을 여기 데리고 왔는데 그 형이 이제 여기 와가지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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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 자리가 이때까지 잘 된 자리가 아니거든요. 사실상 한 번도 장사를 잘 해본 적, 뭐 제가 알기로는 그래요.
예, 예, 예,
그래서 주인도 잘 많이 바뀌는 자리로 알고 있는데 지금 저 옆에 보시면 250도라는 고깃집은 저기는 엄청 장사가 잘 되거든요.
예. 전 잘 되죠? 예, 예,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형 입장에서는 저녁에 와보니까는 이쪽에는 솔직히 지금 보면 다 점심 장사거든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좀 조용하다 싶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렇다고 해서 그 형이 뭐 저한테 거짓말 칠 사람은 아닌데 자기가 봤을 때 이거 3분의 1 지점 쪽으로는 뭐 조금 안 좋은 것 같은, 자기가 이제 배운 대로는 그렇다.
음,
그래서 굳이 네가 여기 해야 될 이유가 있느냐, 좀 다른 데를 좀 알아보면 어떻게.
네, 네,
그 형은 이제 저 사주나 제가 결혼할 때도 그렇고 뭐 사주나 이런 걸 다 알고 있으니까 뭐 그렇게 얘기를 했는지 모르겠는데 여기를 했을 때는 또 네가 지금 이렇게 잘 되고 있는 운이 또 조금 안 좋을 수도 있을 것 같다.
네,
그래서 형은 형으로서 얘기하면은 이 자리는 좀 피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네, 음,
근데 이제 저희 집을 지을 때도 그렇고 뭘 할 때도 그렇고 제가 한 번도 이 형을 안 거친 적이 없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저희 어머니께서 이제 이게 작은, 이 보시면은 규모도 상당하거든요. 거기다 저희 외관도 다 해야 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한 금액이 진짜 뭐 3개가 넘는 돈이 들어갈 것 같은데 어머니 같은 경우도 그런 큰 돈을 들여서 하는데 이런 말을 듣고는 찝찝하지 않느냐.
그렇죠, 예,
그래서 제가 이걸 하든 안 하든 일단은 제가 그래도 전문가, 저는 그 형이 전문가라고 생각 안 하고 그 형은 돈을 잘 벌지 몰라도 제대로 그런 쪽으로 공부를 했다고도 생각 안 하고 이래서 저는 그래도 전문가를 불러서 한번 제가 그걸 이게 전문가 만약에 지금 오신 선생님께서도 이게 아니다고 하면 저는 안 할 의향이 있는 거거든요.
네, 네, 네.
뭐 이거 그래도 선생님이 여기 괜찮다 해도 할 생각은 아닌데
지금 현재 이게 매입을 하시려고 하는 거죠?
아닙니다, 아닙니다. 임대를, 네, 선생님.
임대 들어가서 장사를 해보시려고 하는 거죠? 그럼 그 업종은 어떤 거세요?
지금 저희 누나 고깃집입니다. 네, 돼지고기 전문적으로 팔고 있습니다.
고깃집으로. 근데 이제 그분이 얘기하는 거는 여기가 뭐,
예, 뭐 수맥이 흐르니 뭐 이런 소리를 하더라고요.
예, 그런 쪽에서.
그래서 <laughs> 이쪽에서 이제 수맥이 흐른다는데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저기는 사람이 바글바글하고 여기는 이제 사람이 없고 점심 장사 위주로 조용해서 그런, 저는 이제 이게 하려고 하는 욕심이 강해서 그렇게 제가 받아들였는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그 순간 이제 그렇게 받아들이고 다른 데 이제 또 한 달을 또 다른 데를 알아보다가 거기가 이제 좀 빠그러지고 나니까 아, 이게 내를 요해라고 하는 말 같은데 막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그렇죠, 좀. 네네. 네네. 아, 그런 부분에서.
네네네.
그러면 이게 건물이, 이게 뭐 세 장 나와 있다는 거는 3억을 얘기하는 거예요?
네. 예, 아니, 그러니까 세 장이 나와 있다는 게 아니고, 이건 이제 권리금 1억에 보증금 5천에, 그다음 제가 공사하는 거 한, 여기 공사를 하려면 그래도 이거 지금 다 철거를 해야 돼요.
음,
저는 저렇게, 이렇게 이제 막힌 걸 싫어해가지고 다른 가게들도 이렇게 그래도 좀 저렇게 통유리도 좀 있고 고깃집이면 그렇게 해야 된다 생각해서 지금 이거 샤시부스 다 철거를 해서 공사를 한다는 가정하에 제가 이제 그 정도의 돈이 들어갈 거라는 제 생각인 거고요.
네네. 네네. 그렇게 생각하는군요.
네,
알겠습니다. 제가 한번 보고 말씀드려볼게요.
네. 어떤,
아니, 제가 일단 가게를 한번 보고, 예, 감정한 거에 대해서.
아, 네, 알겠습니다.
네네.
아, 네.